뉴스클 뉴스클.
<laughs>
아까 상대 뉴스쿨 있었는데.
뭐 갑자기 어벤져스야 이번엔?
뉴스쿨.
우리 한 명씩 그거 하는 걸로 하자.
근데 나 실수로 얘들아, 나 실수로 뉴스쿨 안경을 껴버렸어.
나는 A 껴야지.
찐따, 찐따 얼굴.
야, 실수로 뉴스쿨 안경을 껴버렸는데? 어떻게 생각해, 하영아? 존나 못생겼어.
러브레터 딱 껴주고 입에. 나는 레볼루션 윙으로 간다.
어, 뭐야? <laughs> 뉴스쿨 안경 똑같아.
진짜 죽이고 싶다. 아, 나 지금 갱생 불가인데 진짜 10쪽 같은데.
하영아, 눈치껏 A 안 껴?
큼큼.
음.
<clears throat>
하용아, 하영아, 하영아.
아이,
근데 이쯤 되면
우리
어머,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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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벤져스랑 같은 팀 하려고, 아니, 어벤져스랑 같은 팀 하려고 바꿨는데, 어벤져스랑 같은 팀 하려고 바꿨는데, 어디 갔냐, 어디 갔냐, 어디 갔냐고.
아,
아, 다음 판은 진짜 다음 판은 스퍼비로 간다. 스퍼비로 간다.
아, 오케이, 오케이, 스포일러 가자. 아, 나 저거 없는데?
나 이게 백년가 없는데?
아, 씨발.
나 저거 없어. <laughs>
그래, 그럼 그냥. 아니, 근데 초콜릿 하이가 색깔이 딱 달라.
김살씨로 갈까? 아, 그렇긴 한데. 아, 뭐, 같은 옷인 거에 만족하는 거지. 아니, 나는 점프도 못하고.
일닥 일닥.
아, 저 씨발 누구야?
달려, 달려.
가서 왜 이리 못 걸어?
주문 소리.
문어가. 어, 상대 실수했다. 야, 내가 분노 할인 없앨게.
야, 쳤다가 아니야.
야, 분노 할인 분노 또 채울게.
야, 누구 1등?
우리 1등.
나 나 나 나.
이거 뒷키 잡아볼래, 나중에? 나 무막감 깔아놓을게.
어디서 어디 어디 어디.
첫 슛점, 첫 슛점. 첫 무막감 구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분노 할인한테 닭. 철수!
무막감 깔아놨어, 깔아놨어.
안 빠지네.
나 지금 시점 지금 밝히고 있어.
상대 템덱이 있다, 템덱이 있다.
나 시점 탔어, 시점 탔어.
나. 분노 할인 빠이빠이 됨.
깜짝 맞았어, 깜짝 맞았어.
야, 내가 천천히 갈게.
포카, 포카, 포카! 나이스 쉴드. 앞에도 되게 있을 거임. 난 템 없어.
야, 내가 먼저 갈게. 내가 먼저 갈게. 나 슈 있어.
나 슛 받았어, 나 슛 받았어.
상대 이제 슛점 탔어, 슛점 탔어.
내가 먼저 갈게. 내가 먼저 갈게.
아니, 내가 먼저 가.
나 여기서 슛 쓸게, 그냥.
아니, 내가 먼저 가. 아니, 내가
슛 쓸게.
상대 간다,
나 슛
먼저 가.
간다, 간다.
쓸게. 야, 폭이 없어졌어.
야, 야?
내 눈앞에서.
나 존나 맞았어.
아!
야, 이러면 전, 아닌가?
어, 이게 분노 할인 사라짐.
나이스. 어, <laughs> 나이스, 하요.
나이스.
마시면은 게임함.
나 갱생 불가, 갱생 불가.
그 전까지 그냥 키보드 클릭 클릭 다 마시면 게임.
<laughs>
언제 다 마실 거예요?
원샷 했으면 좋겠나봐.
인정. 나 지금 왼쪽 팔에 근육통 있어.
아, 나는 손목이 변명 안 할게. 원래 평소부터 아팠으니까는.
아, 끝났다. 저 새끼는 그냥 만나면 손목이 아프다고 찡찡. 건서는 그냥 무릎이 아프다고 찡찡.
아니, <laughs> 진짜 아픈데 어떡해. 나 포기했어, 2구에.
우리 일곱?
으흠.
얘 떨어졌어?
상대 떨어졌다고? 오케이.
어. 내 이득? 우리 와플?
아, 상대 실드다. 따라가서 쓸게. 걸었어, 걸었어.
우리 탑?
팀 걸었어.
나 돈 걸렸어, 나.
저 뒷불인가, 뒷불? 녹였어, 녹였어.
나 이거 분노 모아야겠다.
상대 문화가?
괜시리.
상대 문화 하나 더 가.
아, 꺼져봐봐. 진짜 하지 마.
나 분노.
뒤에서 가주세요.
어, 대기가 안 녹냐. 상대 탑에 대기 있어.
아니, 두 개 연속으로.
팀실 있어, 팀실 있어. 탑 오기 전에 말해줘.
써줘. 써줘, 써줘.
오케이, 오케이.
썼다, 이거. 아니, 뚫어줘.
아! 아! 견제는 어떻게 돼? 견제 어떻게 돼? 견제, C였나요? C였나요?
아, 미안. 길쳐졌었다.
아,
견제요?
예.
상대가 S던데요, 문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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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건 견제가 아니라 그냥 디템이죠.
견제? 상대 견제 S.
아니, 아니, 그건 태문이죠.
나 문어 5개 맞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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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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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아니, 아니. 문어 5개 맞췄다니까?
아니, 그건 태문이죠. 태문이 S네요, 그럼.
심지어 한 개 캔슬해도 5개 맞았다니까?
아니, 태문이 S라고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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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저 견제 잘했다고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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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견제 잘했다고. 상대 그냥 앞으로 가지 못하게 그냥 튕거고 포크하고 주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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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나도 앞으로 가지 못했어.
아니, 아니, 캔슬했으면 됐는데, 캔슬했으면 됐는데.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연속 5개 고는데 어떻게 캔슬하냐.
아, 그럼 분노 모았으면 됐는데, 분노 모았으면 됐는데.
캔슬 뭐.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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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한숨이 나왔어?
<laughs> 목 아파. 난 6일날 개강이니까. 해피.
음.
나 아직 방학이 끝나지 않았다규.
예.
미안, 나도 밟혔어?
쟁반 있고요, 저.
야, 상대, 포기다, 포기다. 아, 나 혼자인데. 혼자야?
아유, 혼자라고요?
어, 네, 혼자라.
조진 것 같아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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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슈도 못 쓰는 버러지고요.
혼자라.
저 개구리 됐고요.
띵 걸었어, 띵 걸었어.
좀 많이 죽여줘야 될 것 같고요.
알겠어. 해볼게.
포기긴 해.
혹시 대셔 한 번만 줄 수 있나요?
어디야? 안 보이겠지?
아, 이거 여기 제 거 써놨어요.
네. 보이지가
아, 이거.
상관없어.
않고요. 아, 대셔 필요 없어, 대셔 필요 없어.
이거 깜상 있다.
아, 아니,
발판에. 뭐지? 누가 나 팀 걸렸는데?
그거 나야.
어, 어.
반바퀴 깜상 깔아놨어, 일발판에. 이거 이기면은 기적임, 그냥. 못 이김, 이거.
아니, 뭐 하는데? <laughs>
아니, 아니, 저 개구리 누웠다.
이겨달라고. <laughs>
아니.
뭐 하는데? 미안.
아니.
야, 근데 서은아, 나도 무릎이 아파.
늙었네. 나이 먹어서 그래, 나이.
너 닮아. 왠 줄 알아? 나 어제 자빠져가지고.
아니, 아니, 늙어서 그래.
아, 자빠졌다고 어제. 알바 끝나고. 아니, 진짜 아니, 알바 끝나고.
네.
아니야? 그런 거 아니야.
난 그렇게 생각 안 해.
아니, 근데, 아, 너무 떨려가지고.
억까야, 그건.
너무 바로 쏘면 안 된다.
아니, 씨발, 이게 안 밟혀? 어, 뺄게.
네.
짱구한테 당 날려야지. 팀실 있어.
어.
팀실 있어?
근데 절었어.
오케이. 신호 줘. 네가 줘야 돼?
이거 내가 오른쪽 갈게.
나야?
내가 오른쪽 갈게.
아.
뭉코에서 맞아.
아, 나 헛, 헛돌, 팀실 있대.
상대 아니 팀 써주세요.
상대 맞고.
야, 이거 어떻게 이겨, 이걸.
슈가속 풀면 이겨.
어? 이겼다.
어어어어어어어어어어! 어떤데?
오,
3등 쟁반 들고 하길 잘했다.
오.
나 한 거 없음.
지렸는데.
그냥 상대가 저렇음.
나는 주행 F 간다. 안 돼, 이건 아까 질 수밖에 없었던 게, 민경이가 워낙에 친 퍼지여가지고.
꺼져, 병신아.
난 살짝 반퍼지인데.
그러니까 길더니 네가 팅 먹으라고 네가 근데 팅 먹으라고 계속 뒷말했잖아 나한테.
아니, 아니, 난 반퍼지라 어쩔 수가 없고. 제가요?
왜?
언제요?
아,
아니, 제가 언제요?
마지막 알았어 이러면서.
어, 제가 언제요?
싱은?
아으, 상대 1등 겐실?
꺼져.
상대 1등 겐실? 풀렸어, 풀렸어. 상대 이제 반바퀴? 나 뺄게. 아이고.
어 뭐야?
아, 얘 뭔데?
침착해.
야, 머리가 몇 개야 이거?
팀실은 깼어. 팀실은 깼어.
음흠. 상대 어디야? 나 템 없어, 템 없어.
이거 좀 힘든데?
아, 아니, 제자리를, 슬라이딩을.
아, 아니 뭐야 이거.
상대 이제 골라인 나쁜 놈.
으흠.
근데 석바퀴?
아,
그래서 마커브? 근데 한 바퀴 돈다? 아, 더 쉬웠는데, 씨.
아, 나 왜 이렇게 그거냐. 상대, 상대 반바퀴, 상대 반바퀴.
저 한 바퀴 쳤거든? 아니, 마더니. 자, 이길 수가 없고요, 이번 판.
저는 포마드한테 팅당했어요. 나 왜 이렇게 못함? 그러게.
아이, 모르겠다, 얘들아. 힘들다, 근데.
미안하다.
어렵냐?
내가 너무 쓰레기야.
아니, 저 머리를 어떻게 피하는 방법조차를 까먹어버렸어.
내가 썩었어. 그 방향키 까딱 해가지고 피하면 됩니다. 아, 근데 나 머리 대는 법을 까먹었어. 미안하다.
자, 견제 F요.
견제 F, 오케이.
죄송해요.
네, 죄송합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매드무비 보면서 해볼게요.
네.
죄송합니다.
저 견제 능력 키워주세요.
죄송합니다. 시청각 자료 보면서 게임 해볼게요.
네네네네.
죄송합니다.
<laughs>
자숙하겠습니다.
네, 자숙 좀 해주세요. 아니, 롤 할 때는 세상 조신한데 말이지.
엥?
런너만 하면 이렇게 소리를 빽빽 질러댈까, 나는?
엥? 근데 살짝 그거임. 뭐지? 살짝 런너는 막 이 정도, 그러니까 뭐라 해야 되지? 살짝 이 정도 할 수 있는데 못하니까 화가 나는 거고. 롤은 아직 배우는 단계라서 화가 안 나는 거고. 뭔지 알겠음?
그런가?
어, 딱 그거야.
음.
님 롤 잘함?
근데 난 답답해서 나한테 화나던데?
나 최현우.
안녕? 이
나 최현우. 롤한 지 1년 차.
아,
2달 차.
아, 그렇구나.
네. 합니다.
아, 롤 왜 하는 거야?
뭐, 무려 1년 차.
저 다이아 가고 싶어서.
난 최근에 삭제했어. 한 이틀 하고, 2년 전에.
난 이런 지능 게임 잘하고 싶어. 솔직히 전략 게임이잖아.
난 지능이 없어서. 이거 인정?
1등 쉴드. 아니다. 어? 미안.
진짜. 나 핑문 있어. 지길 전에.
아, 밧줄 잡고 열심히 올라가는 중.
음. 지길 전 핑문?
상대 지길일지도. 지길 가는 중.
아니야. 음.
볼까요?
킹걸었어, 한 명. 아, 상대 위치 탄다, 위치.
아니, 이 사람 왜 죽냐?
이거 네모나야?
대박.
아, 아이고.
이거 머리 킹 대주면 이겨.
상대 간다. 탔어? 지길?
어. 이 사람 왜, 아,
주문 소리.
아이고.
내가 핑문을 날리면 안 됐는데.
아, 그냥 나도 뺄걸. 왜?
그 상대가 지게 실수했거든, 믿지?
아,
탈 줄 알고 쌌는데.
그거를 예상하고 하는 건 좀.
어, 근데 진짜 솔직히, 야, 지게 실패해도 내가 어떻게 함?
그러니까 그걸 예상하고 하는 건 좀.
그거 존나 웃겼는데, 예전에.
아, 근데 그거 레알이야. 드립이 아니야, 진짠데?
진짜? 아니, 그러니까 컴퓨터에 번개가 그게 붙은 게 아니잖아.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그건 아닌데, 그, 날이 비가 많이 오고 천둥 번개가 내리던 날에, <laughs> 갑자기 번개, 어, 잠, 뭐지?
응.
천둥 소리 들리더니 갑자기 컴퓨터 꺼짐. 게임 중에.
이거 먹을게?
음. 황의조도 분노 모을 듯? 섰다가 아니야.
아,
나 이거 깜상 넣어도 되나?
어, 나 그쪽 아니야.
아, 어.
근데 아무도 안 맞을 듯?
뭐야, 항의조?
그냥 캔슬템.
그러면 착대할 때 깜상 넣게 착대할 때.
아, 오케이, 오케이.
이거 마침표가 제일 빨라, 분노.
두 번째다. 2등 상대야.
응.
착대할 때 깜상.
마침표 너 뒤에 있다. 어, 상대가 맞았어.
맞췄어, 상대.
상대 쉴드?
어,
풀었다.
쳤다가 안 맞아. 깜상
여기 일감 깔려있어.
어, 괜실 있어, 달릴게.
우리 문어래.
나 왼쪽 한다?
나도. 야, 나 이거 올라와서 깜짝, 올라가서 깜짝, 깜짝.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응.
상대 맞았어, 맞았어. 튕걸었어, 튕걸었어.
어쩐지 존나 깔 것 같아가지고 존나, 존나 조그만한데 밟고 가는 거 봤음?
레아, 어. 아, 아이요.
아이고, 아이고, 머리.
뺄게요. 상대 2구 대기?
어, 상대 녹았다.
핑몬일 거야, 상대.
대기 혼자? 오케이. 상대 한 바퀴?
아, 나 템 없어? 아, 템 없어, 템 없어, 나.
상대 왼쪽인데? 상대 컷?
총 맞았어.
상대, 어?
나 살았어.
나 템이 없어. 상대 2구 대기?
이구대기?
내 주문 할게.
어. 캔슬한 듯? 상대 절었다.
나 주문한 게 더 있다.
어, 아이고.
하나 더 싸볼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어, 야, 녹았다.
아,
상대 놓았, 상대 놓았, 상대 놓았어.
괜찮아,
아, 이겼다.
나이스.
뭐야, 개 잘하잖아. 나 레디 셔틀.
뭐야 이게?
3대 4를 했는데 이겼네. 대박.
누가?
우리 팀.
소원의 돌은 내가 접수하도록 하지.
나이스.
나 레디 셔틀이야, 레디 셔틀이야, 레디 셔틀.
진짜 개소리야.
나 한 거 없는데? <laughs>
잘했습니다. 저도 한 거.
살짝 위협 정도?
그게 좀 도움이 되긴 해, 솔직히. 위협도 안
살짝 내가 템이 있을 수도 있다는 그런 똑똑한 사람들만 쫄 수밖에 없는 그런 플레이를 했어.
알아 너의 마음 나를 보고 웃는 앞에서는 오직 박수 사랑 그 뒤에 위선뿐. I see you like me. 질투 섞인 걱정 따위 stop it now. 세상에서 정해준 rule I don't mind. 춤 내 리듬 맡긴 채 날 믿어볼 순간. Ooh, rising. 이제 일어서서 고개 들고 fight it. 흔들려도 피어나는 꽃 드러내 what I'm feeling. Ooh, rising. 이제 본질 속에 진주처럼 밝게 반짝이는 나를 향해 try. 세상에 one and only baby. Just 꿈이야 현실의 대상부 단단해졌고 나는 make it true. Just 꿈에서 본 내 모습 대상부 고통이 지나고 달라진 make it blue. 비바람 좀 더 세게 더 강해진 내게 바래. 날 믿어 just let me. I can make it baby. Recovery now. I can make it, make it. Ain't no 자신 있게 걷는 걸음걸이 벌써 따라잡은 꿈을 거리. One day 이루리라 today 달리리라 나만 믿으리라. 관심 없어 내게 신경 쓰지 않아. 마치 친구처럼 acting하고 리액션해. But I see you like me. Just 꿈이야 현실의 대사부 단단해졌고 나는 make it true. Just 꿈에서 본 내 모습 대사부 고통이 지나고 달라진 make it blue. 비바람 좀 더 세게 더 강해진 내게 바래. 날 믿어 just let me and I never let them go. Just 꿈이야 현실의 대사부 단단해졌고 나는 make it true. Just 꿈에서 본 내 모습 대사부 고통이 지나고 달라진 make it blue. 비바람 좀 더 세게 더 강해진 내게 바래. 날 믿어 just let me and I never let them go.
Always closer, 빨리 따라와. You just follow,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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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인 거 같은데? 아닌가?
뭐야, 이 말이야, 뭐야? <laughs> 문화간다, 상대 거?
안 가, 안 가, 안 가. 위로 간다.
섰다가 아니다.
이긴 거 같은데.
이러면 쟁반, 쟁반.
어? 어?
어?
어? 이김.
이겼어? 왜?
내가 1등임.
왜? 뭐 맞았는데?